애리조나에서 이게 칩을 만든 다음에 다시 대만까지 가야 되는 거야. 이 웨이퍼가 물리적으로 가서 여기서 패키징을 해야 돼. 다시 패키징을 한 다음에 다시 미국으로 또 가야 되는 거예요. 단순히 TSMC 엔지니어가 인텔에 들어가면 이게 개선될 거다? 이거는 진짜 기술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라는 거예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Error입니다. 월가 애널리스트 추측에 따르면은 이 미국 정부가 인텔과 TSMC의 합작 칩 생산 회사를 설립한다, 뭐 이런 루머가 지금 튀어나오면서 지금 인텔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번 주 파리에서 부사장인 JD 밴스의 발언 이후에 트럼프 행정부가 이 미국산 반도체를 좀 강화를 하기 위해서 인텔과 뭔가 TSMC를 이제 결합해서 뭔가를 하려는 거를 추진하고 있다. 여기에 대해서 실제로 언론에서 인텔과 TSMC한테 막 이렇게 답변을 좀 해달라, 실제로 사실은 이런 거 물어봤는데 답변을 둘 다 지금 안 하고 있고 거부한다라고 하거든요. 합작을 하면 어떤 걸 만들 것이고 진짜 이걸 만든다라고 하는 것이 가능한 것인지 효용이 있는 건지 이거를 기술적인 관점에서 조금 분석을 할 필요가 있어가지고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인텔과 관련된 코멘트가 나온 건데요. 구체적으로 이런 메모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TSMC가 뭐 어떻게 한다? 엔지니어를 보낸다란 말이죠. 보낸다. 어떻게? 인텔의 3나노, 2나노 팹에다가 보낸다. 그러면서 TSMC의 노하우를 전달한다. 이거 TSMC가 가만히 있을까요? 그러면서 여기 나오죠. 새로운 이 entity가 jointly owned by TSMC and Intel. 그러면서 TSMC에 의해서 운영이 될 거다. 그러면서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아, 이거 굉장히 make sense한 일이네. 그럴 수도 있겠는데? 라고 하면서 지난주에 인텔의 주가가 뭐 20, 30% 이렇게 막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지금 소문에 대한 확인은 없는 상황입니다. 이게 프로젝트 실행하기까지 좀 오래 걸릴 수 있다라는 걸 인정하면서도 이게 make sense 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구체적으로는 여기 3나노, 2나노에 들어가려고 하는 것이 TSMC에서 EUV 노광 공정을 지금 쓰잖아요. 이거와 관련된 노하우를 인텔에 지금 넣어가지고 대량 생산하는 거를 좀 주입을 시키겠다라고 한 얘기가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이 한쪽에서만 얘기된 게 아니라 다른 뭐 파이낸셜 타임즈 이런 데서도 또 인용해가지고 TSMC가 미국의 애리조나 피닉스 지역에, 제가 나중에 구글 어스로 이제 보여드릴 건데 그 인텔 팹과 굉장히 가까워요. 그러면서 뭔가 개연성이 있지 않나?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사실 TSMC는 이 중국과의 대척점에서 이 중국의 전쟁 가능성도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2027년도에는 중국이 대만을 칠 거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그러니까 시진핑의 경우에 자신의 이 체제를 유지를 하기 위해서 뭔가 이벤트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시점이 2027년으로 보인다라고 하는 기사도 나오고 있고, 반면에 지금 그러니까 중국이 계속 뭐 배도 건조하고 첨단 무기도 그렇고 AI도 그렇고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우방국으로 South Korea, Japan 이쪽으로 해서 타이완까지 요렇게 해갖고 필리핀까지 이 중국을 압박하는데, 이게 원래는 중국이 이제 국공내전 이제 국민당이랑 공산당 막 싸우고 막 이 장제스가 이렇게 넘어오고 뭐 이런 그 시절 때 뭐 소련을 견제를 하기도 하고 뭐 이러기 위해서 미국이 들어간 것도 있죠. 뭐 자세한 얘기를 뭐 저희 공학 채널에서 하진 않겠지만 어쨌든 시간이 지금 굉장히 많이 흐른 상태에서 지금 타이완 같은 경우에는 TSMC가 호국신산이라고 하잖아요. TSMC가 이 타이완을 지키는 그런 역할까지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타이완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기도 합니다. 이게 경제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예요.
차이나에서 타이완으로 넘어오는 게 90%고 넘어가는 것도 88%, 그러니까 거의 90% 90% 왔다 갔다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중국 입장에서는 경제적으로 거의 타이완을 이렇게 좀 옥죄고 있는 상황에서 TSMC가 이 경제적으로 뭔가 지킬 수 있는 기술적인 어떤 쉴드가 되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경제뿐만 아니라 뭐 기술적인 부분도 그렇고 군사적인 부분도 그렇고 뭐 동맹이 필요할 수도 있는데, 현재 TSMC의 대부분의 팹이 지금 타이완에 있는 것이 맞고, 근데 미국 지금 특히 트럼프 와가지고 뭐 리쇼어링, 이전에 바이든도 그렇고 예전에는 이제 싼 인건비로 계속 이제 동아시아 위주로 이렇게 밖으로 내보내던 그런 제조 시설들을 다시 미국으로 리쇼어링 들어오게 해갖고, 야 TSMC 너네도 여기 지어, 삼성도 지어, 막 계속 그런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안 그래도 지금 백악관에서는 2월 1일 딱 이제 공지 내면서 도널드 트럼프가 캐나다, 멕시코, 차이나 이런 관세 매긴다 이런 얘기 막 나오고 있고, TSMC에도 뭐 최대 100% 매긴다 뭐 이런 얘기를 계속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자유무역주의가 아닌 보호무역주의 하에서 이 TSMC라는 기술 패권을 가진 기업도 뭔가 미 정부를 대상으로 좀 네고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애리조나 팹인데 이미 5나노에서 3나노 생산을 지금 하고 있는 TSMC 애리조나에 있는 팹이 TSMC 소유의 어떤 공장뿐만 아니라 이제 인텔까지 연관이 된다. 그러니까 미국 정부 입장에서 이러고 싶은 거죠. 야, 인텔이 좀 잘 안 되고 있는데 이거 살려줄 사람, 자국의 제조를 좀 잘할 수 있는 방법은 TSMC한테 압박 넣어가지고 노하우를 좀 넣어야 된다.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이거를 추진하는 겁니다. 기술은 잘 모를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대만의 이 실리콘 쉴드라고 하잖아요. 중국을 대상으로 이렇게 막으려고 하는데, 대만도 사실 이게 지금 전쟁 터지면은 미국이 도와주지 않는 이상은 그냥 뭐 다 뭉개지겠죠 사실. 그러면서 엄청난 손해를 겪을 건데, 아까도 이제 호국신산이라고 말했잖아요. 대만 언론 같은 경우에는 TSMC나 타이완이나 거의 뭐 동급으로 하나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인텔과의 뭐 JV를 설립한다 이렇게 되면은 뭔가 기술 유출, 압도적으로 파운드리의 1등을 하고 있는 TSMC의 기술이 유출되면서 이 실리콘 쉴드가 뿌개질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에 팹도 있고 여기에 팹도 있고 한데 여기 뭐 전쟁이 일어난다고 칩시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최첨단 칩들이 생산이 당장은 안 될 거예요. 당장에 지난달에 이 지진 때문에 2만 장 이상의 이 TSMC 웨이퍼, 뭐 아까 5만 장이라는 것도 봤는데 여기에 하이난 지역에서 지진이 나타난 거거든요. 구글어스를 보시면은, 자 여기 지구가 있는데 TSMC 어딨노? TSMC 여기 있네. 여기도 대만 요거 가봅시다. 대만 보면은 대만에 지금 보면은 요 위쪽에 있는 요 신주라고 돼 있죠. 신주. 요 신주 과학단지 중심으로 팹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당장 여기 검색해도 나옵니다. 예를 들어 뭐 TSMC Fab 12 이렇게 치면은 여기 나와. 이렇게 여기 다 있죠. 야, TSMC Fab 12, P6, P4, P8 뭐 이렇게 갖고 요 신주 과학단지 안에 여기 보면 TSMC Museum of Innovation 뭐 TSMC 관련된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근처에 있는 대학교라든가 이렇게 협력을 해가지고 여기 팹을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TSMC Fab 12 같은 경우는 이게 200mm 웨이퍼 팹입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그 굉장히 옛날 공정들, 엄청 옛날 공정들을 주로 하는 팹이고, 이번에 지진이 났던 곳은 요 신주 쪽이 아니고 요 밑에 아래쪽이에요. 요 밑에 보면은 타이난이라고 돼 있죠? 여기 남쪽에 타이난. 요 타이난시 쪽에 지진이 났는데, 자, 여기에 최신 팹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뭐 팹 18 같은 거. 여기 보시면은 쫙 여기 있죠. 아, 여기 딱, 아, 팹 18 어마어마하죠. 이게 규모가. 그리고 팹 18뿐만 아니라 팹 14도 요 근처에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바로 팹 14 여기 있죠. 이렇게 이 팹들이 다 모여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여러 군데 다 이렇게 모여 있죠. 이 팹 14나 뭐 15 같은 애들은 지금 300mm 웨이퍼. 근데 얘네들도 지금 이제 최선단 공정에 비하면은 뭐 16나노라든가 뭐 10나노, 뭐 28나노 이런 좀 약간 이제 옛날 수십 나노 대 FinFET 공정들, 그 약간 좀 이게 예전 공정 칩을 주로 하는데, 이 팹 18 같은 경우에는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7나노나 5나노 그리고 이제 3나노까지 생산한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여기 이제 앞으로 2나노도 할 거라고 하는데, TSMC 같은 경우에는 가장 빠른 공정은 일단 대만 자국 내에서 생산한다 이런 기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 팹 18 최신 여기서 생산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야, 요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볼까? 팹 18 보면은 이렇게 생겼네요. <laughs> 요거 심심하시면 한번 보시고 다 열심히 일을 하시나 봅니다. 여러분들 담배 피고 있나? 뭐 하여튼 <laughs> 배달도 와 있고 우리나라랑 비슷한 환경이죠. 우리나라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보면은 보자. 하이닉스 보면은 여기는 이제 그 분당 쪽이고 여기 이천 쪽에 가보시면은 이게 하이닉스 이 팹들이 다 모이는 거 보이시죠? 아, 딱 지도에 <laughs> 이 딱 이렇게 잘 보이려고 이게 이 위에 이렇게 해놨네. 잠깐 봤고, 어쨌든 근데 대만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하이난시에 이 타이난시에 이렇게 몰려 있잖아요. 그리고 어드밴스드 패키징 하는 거, 우리 흔히 이제 CoWoS 제가 많이 설명드렸죠. 엔비디아 GPU를 만들 때는 하이닉스의 HBM을 갖고 와서 엔비디아의 GPU를 일단 만들죠. 근데 그거를 CoWoS로 연결을 시켜야 한단 말이에요. 그러한 어드밴스드 패키징 시설은 지금 대만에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는 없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이 대만이라는 위치랑 지금 저기 미국 어디 있어? 미국 엄청 멀잖아. 여기 <laughs> 여기 있잖아요. 예를 들어 인텔의 오코틸로 캠퍼스라고 여기가 이제 제일 최신 거 만드는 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이제 쫙 돼 있죠. 여기가 어디냐? 여기가 그 유명한 애리조나입니다. 애리조나에 여기에 팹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팹 12, 22, 32, 42, 52, 62 이렇게 해서 총 6개의 팹이 운영되고 있는데 여기서 인텔 10, 인텔 7, 인텔 4, 인텔 3 같은 거, 인텔 8A 공정도 적용될 예정이라고 하고, 근데 여기서 또 이제 위에를 보시면은 여기 TSMC가 또 있어. 전체 피닉스에서 이 피닉스 북부 쪽에도 TSMC 애리조나 코퍼레이션 이쪽에서 지금 애리조나 F22를 물리적으로 가까워지는데 요게 선단 공정뿐만이 아니라 인텔 18 옹스트롱 이런 웨이퍼를 짓고 난 다음에 CoWoS 같은 그런 어드밴스드 패키징 시설도 지어주면서 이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을 줄일 수도 있는 거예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인텔이 뭔가 CoWoS를 이용하려고 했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한번 팹을, 여기서 한번 아니면 애리조나에서 팹을 한번 만들었죠. 애리조나에서 여기 칩을 만든 다음에 다시 대만까지 가야 되는 거야. 이 웨이퍼가 물리적으로 가서 여기서 패키징을 해야 돼. 다시 패키징을 한 다음에 다시 미국으로 또 가야 되는 거예요. 이 말도 안 되게 비효율적이죠. 그렇게 보면은 TSMC도 여기에 팹을 짓는 게 어느 정도 효율이 있을 수도 있는데 TSMC 우려는 그거죠. 우리가 진짜 짱짱맨으로 잘하고 있는 건데 이거를 그냥 주긴 좀 아깝잖아. 근데 뭐 트럼프도 이제 빡세게 얘기하고 이렇게 하니까 좀 거기에 대해서 경계를 하고 있는 게, 경계를 하면서 좀 이제 negotiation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볼 수가 있고, 그래서 TSMC가 만약에 미국의 패키징 공장을 건설을 하게 되는 것도 좋은 시도이고, 혹은 TSMC가 인텔의 제조 운영에 투자하는 합작 투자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인텔도 이 제조 중에서도 이 특히 패키징 쪽은 굉장히 잘하거든요. 그 Foveros라는 그 이름 브랜딩으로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2025년부터 이러한 것들, 뭐 18 옹스트롱이라고 하든가 아니면 그 넥스트 버전의 3나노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할 건데, 이런 것들을 할 때에 TSMC에 뭔가 투자를 받아가지고 뭔가 좀 잘할 수 있는 거. 아까 메모는 사실 뭐 3나노, 2나노 하면서 EUV 공정 관련된 얘기인데, 오히려 패키징 쪽에 투자를 하면 좀 더 좋지 않을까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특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텔이 TSMC의 미국 고객으로부터 받은 어떤 패키징 주문을 인텔이 대신 처리를 해줘요. 왜냐면 현재로서는 TSMC의 본국 대만으로 다시 웨이퍼 가야 되잖아요. 가서 다시 패키징 해야 되는데 인텔이 그 역할을 해준다? 안 그래도 지금 OSAT 업체라든가 뭐 다른 이제 어떤 후공정 그런 협력 업체들을 통해 가지고 CoWoS capa를 늘리니 마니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었잖아요. 그런 입장에서 보면은 아, 인텔의 합작회사 뭐 상당히 개연성이 있을 수 있겠네라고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생산 라인을 효율성을 극대화를 하는 전략으로 가는데, 이게 또 보면은 사실 어떤 이런 프로세스적이나 경영적인 측면, 뭐 저도 잘 모르지만 그런 뭐 실무적이고 재무적인 측면에서의 효율성을 보면은 그렇게 하는 게 맞는데, 기술적인 관점에서 보면 좀 약간 또 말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아요. 이게 만약에 TSMC의 노하우를 공유를 한다라고 하면은 인텔 3라든가 아니면 인텔 18 옹스트롱 요런 것들, 요런 거를 지원을 하는 것들로 여기에 장비를 조정하는 데에 TSMC의 노하우를 지원한다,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 18 옹스트롱은 올해 나올 공정이거든요. 이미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럼 TSMC가 중간에 참여를 한다라고 해도 인텔이 자체적으로 보유한, 여러분 우리가 흔히 반도체 프로세스를 제가 이제 설명도 드리지만 각 회사마다 그 세부적인 것들이 상당히 다르거든요. 이게 프로세스를 최적화를 한다라거나 인텔이 그동안 웨이퍼를 찍어냈을 때에 상당히 그 많은 데이터들 있잖아요. 그게 TSMC와 인텔이 서로 다를 거라는 겁니다. 그럼 데이터를 기반으로 뭐 공정 관리도 해야 되고 최적화도 시켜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될 텐데, 단순히 TSMC 엔지니어가 인텔에 들어가면 이게 개선될 거다? 이거는 진짜 기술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TSMC 엔지니어가 이 인텔의 EUV 기반 이 제조 공정이나 공정 레시피에 또 익숙하지가 않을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EUV라 하더라도 똑같은 EUV가 아니에요. EUV가 예를 들어 인텔이 이미 3나노로 이렇게 대량 생산하고 있고 18 옹스트롱에 대해서도 몇 달 후에 대량 생산에 들어갈 건데, 인텔이 얘기한 바에 의하면은 18 옹스트롱 같은 경우에는 뭐 추가 레시피 공정 최적화가 필요하지 않다. 추가 조정이 없을 거다. 그러니까 이미 ASML과 협의한 상태에서 여러 가지 공정 조건을 맞춰가지고 이미 최적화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TSMC 엔지니어가 와서 뭘 할 수 있겠냐는 거죠. 이게 반도체 제조 공정을 보시면은 뭐 처음에 뭐 이게 Polishing 한 다음에 뭐 PR 바르고 노광해가지고 이제 깎아내고 etching 뭐 이렇게 하면은 온갖 그 chemical들, 화학물질들이라던가 요러한 그 supply chain 있잖아요. 그 흔히 말하는 이 소부장 업체들 혹은 설비 업체들, 이런 것도 TSMC와 인텔이 서로 달라요. 똑같은 chemical을 쓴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그냥 그 똑같이 이름을 부를 뿐이지 순도도 다를 거고 서로 사용하는 방식이 다를 거기 때문에 거기에 맞추는 레시피도 다를 거라는 겁니다. 이거는 이 제조 공정에 갑자기 투입돼서 한다라는 것들이 물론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그거를 추진하고 싶겠죠. TSMC가 잘한다고 하니까 그렇게 해봐라. 근데 이거는 이 공정 자체를 보면은 기술에 대한 이해가 없이 아 그냥 뭔가 좀 협력이 될 만한 방법으로 JV를 설립해가지고 뭔가를 하는 것이 낫지 않겠냐라고 하는 바람이지 않을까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 온도도 제어해야 되고 가스 흐름도 뭐 제어해야 되고 photomask도 그렇고 이 모든 것들이 다른데 갑자기 TSMC 엔지니어가 들어간다고 해서 개선될 게 아니라는 거죠. 거기다가 EUV 장비 같은 경우에도 이 최신 미세 공정에서 이미 인텔이 EUV 장비 관련해서 최적화를 해왔어요. 인텔도 EUV를 못 쓰는 게 아니에요, 사실. 그러니까 EUV 기술에 대한 지식이 있을 수 있어도 인텔에 맞게 공정 설계를 하지 못할 수 있다라는 게 핵심적인 포인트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대만의 이 모리스 창, 이 TSMC 만든 사람이죠. 이 장준모라는 이분이 항상 얘기하는 게 TSMC는 이제 이 TSMC와 같은 이 빡센 이 동아시아 이 수직적인 계열의 문화에서는 각자 제조 철학과 기술 문화를 갖고 있는데 단순히 인력을 교환한다고 해서 이게 잘 될 거냐라는 거에서 굉장히 회의적으로 보는 시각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TSMC가 만약에 미국의 packaging fab을 짓는다면은 저는 굉장히 좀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 TSMC 입장에서도 뭐 나름 괜찮고, 물론 아까 실리콘 실드 입장에서 대만 언론들이 굉장히 좀 이제 불안해하는 것들은 있어요. 근데 이 packaging fab을 짓는 것 자체가 지금 안 그래도 관세 뭐 압박이 있고 트럼프가 뭐 야 너네들 뭐 우리가 보호해주는데 너네는 뭐 우리한테 아무것도 안 해주고 막 이렇게 막 압박하면서 뭐 관세를 100%까지 올리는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상황에서는 이러한 첨단 info라든가 CoWoS, SoIC 이러한 것들을 아까 그 인텔 피닉스 지역에 같이 짓게 되면은 물리적으로 가깝기 때문에 거기서 물류적으로 굉장히 효율성이 높아지는 건 맞다라는 거죠. 그러면 미국 고객들을 좀 더 이제 더 파트너십을 잘 강화해가지고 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혹은 이러한 것들을 인텔이 맡게 되면, 자 구분하셔야 돼요. 앞에 3나노 2나노의 EUV 공정 관련된 거는 전공정이에요. 애초에 웨이퍼를 만들고 할 때에 그러한 것들을 TSMC 엔지니어가 들어가가지고 뭔가 도와준다라는 게 미 정부의 바람이지만 그거 말고 후공정이 지금 더 빡센 입장에서 TSMC가 이러한 것들을 미국에 짓게 되고 인텔과 협력해서 뭔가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TSMC에서도 뭔가 좀 이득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포인트들을 한번 짚어드린 거고요. 사실 반도체 공정과 설계 이런 모든 프로세스들이 막 2, 3년 이상 걸리는 그런 시점인데 이미 18옹스트롱이 지금 올해 나오려고 하는 입장에서 갑자기 TSMC에 뭐 그런 EUV 엔지니어를 보내겠다 이런 얘기들은 그 과정을 좀 잘 모르시는 뭐 정책 입안자라든가 아니면은 미국 정부를 두둔하는 그런 분들이 이제 그 추진을 할 수는 있어요. 잘 모르실 수 있으니까 기술을 다 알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제 너무 그런 이제 뭐 재무적인 거라든가 아니면 그런 효율만 생각을 하고 관세 압박이라든가 이렇게 하기에는 좀 기술적으로는 안 맞는 부분들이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그 앞쪽에 lithography EUV 쪽에 어떤 엔지니어를 보낼 게 아니라 이런 advanced packaging 쪽에서 어떤 협력이 되면은 TSMC 입장에서도 관세 회피를 좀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그런 것이 있지 않을까 해서 오늘 빠르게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안될공학 해외 채널 Unreal Tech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영어로 된 버전도 많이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인스타그램에서도 재밌는 소식, 빠른 소식들 이렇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재밌는 소식들 많이 빠르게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Error였습니다.